네 번째 질의 내용을 보겠습니다. 건축에선, 이 건축에선, 이건 건축부서에선 이 말입니다. 건축부서에서는 건축 용도를 근린생활로 보았습니다. 하지만 소방시설 설계 시 소방시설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 별표 이에 의거 업무시설 중 주민센터, 마을센터에 해당되는데 건축의 건축용도와 달리 소방의 건축용도가 업무시설에 해당되는 것인지 질의합니다. 업무시설이 맞죠? 자, 건축법상 건축물의 용도 분류 방법과 소방시설상의 특정소방 용도 분류 방법은 동일하지 않습니다. 완전히 다릅니다. 건축에서는 근린생활, 일 종 근린생활, 이 종 근린생활, 삼 종, 특히 건축법에 우리, 우리의 특정 소방들이 복합건물 이런 용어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많이 틀립니다. 그러면 또 같은 것도 있겠죠. 또한 소방시설은 소방시설상 특정 소방대 용도 분류에 따라서 별표 사이에 소방시설을 설치해야 됩니다. 그러면 건축의 용도 분류는 참고도 하지 말고, 참고도 하지 말고, 참고를 하면 실수합니다. 그 층별 그 용도를 보고, 그리고 우리의 그 소방법상의 용도 분류를 해야 되고, 거기에 의해서 별표 사이에 소방시설을 설치해야 됩니다. 따라서 주민공동시설이 건축법상 근린생활에 해당되더라도 그 소방시설법상의 업무시설에 해당되고 그에 해당되는 소방시설을 설치하면 됩니다. 했습니다. 소방시설법 시행령 별표 위에 업무시설에 주민자치센터의 동사무소 이런 게 있죠. 그러니까 이 주민자치센터, 경찰서 이런 거를 어, 건축법에서 근린생활시설로 분류를 하고 있죠. 완전히 다릅니다. 특히 음, 초보의 그 소방시설 설계자들이 이제 그 건축, 건축의 그 건축 허가 신청서의 용도 분류 있죠. 거기에 걸린 뭐 업무 이런 걸 보고 여기에 따라서 설계를 하는 사례들이 많습니다. 제가 업무를 볼 때도 그런 사례를 그 이 몇 건이 있어가지고 음 이제 시정을 하도록 했는데, 이게 그 건축법상의 용도 분류를 참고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. 그러면 실수를 합니다. 그러면 이제 층별로 용도를 그 이 뭡니까, 별표입니까? 별표에 해당되는지를 어디에 해당되는지를 보고, 그리고 이상의 해당이 되면은 또 복합, 복합 건물이라는 용도는 어, 이 소방시설법에만 있지 건축법에는 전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이걸 이제 아주 이제 대표적인 걸 이제 잘 질의를 했네요.